오늘은 크기가 작아 휴대하기 편하여 언제 어디서나 자유롭게 충전이 가능한 아주 핫한 제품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왼쪽 상단의 유료 광고 표시는 제가 광고비를 받은 것이 아니라 안내드린 링크로 구독자분들이 제품을 구매하실 때에만 소정의 수수료를 받는 것으로 구매하시는 분의 구매 가격에는 아무런 영향이 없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제품은 바로 충전기 전문 업체인 Anker의 나노 보조 배터리입니다. C타입 커넥터가 내장되어 있어 다양한 기기에 충전이 가능합니다. Anker 나노 보조 배터리는 5000mAh의 용량을 가지고 있어 스마트폰 기준으로 한 번 정도 풀 충전이 가능합니다. 또한 22.5W의 고속 충전을 지원하므로 가볍게 들고 다니면서 빠르게 스마트폰을 충전할 수 있습니다. 가볍고 초소형이라 가방이나 주머니에도 쉽게 들어갑니다. 접이식 내장 플러그는 휴대성이 탁월하며 고장이 잘 나지 않습니다. In-out 단자가 모두 내장되어 있어 별도의 충전기와 보조 배터리를 따로 가지고 다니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여행할 때 유리합니다. 또한 충전 속도가 22W로 고속 충전을 지원하며 깔끔한 디자인과 훌륭한 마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더보기의 구매 링크는 두 가지입니다. 알리 직구는 가격이 저렴하며 로켓 배송은 오늘 주문하면 내일 도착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